곤히 잠든 그대 모습 지그시 바라봅니다. 함께한 날들 모두가 멈춘 것만 같아요. 꽃다운 날 나를 만나 모든 걸 맡긴 사람, 때론 속고 속는데도 떠나지 않은 사랑, 왜 이리 작아졌나요? 늘 맘 졸인 탓인가요? 왜 이리 가벼운가요? 돌릴 수 없는 세월에 눈물이 나요. 눈물이 흘러요.
아, 돌릴 수 없는 세월. 박미현 교수님, 아, 이 노래 어떻게 보셨습니까? 좀 잠깐 좀 모셔보겠습니다. 아, 이 노래를 아주 감미롭게 잘 불러주셨는데, 자, 우리 박미현 교수님께서 만약 과연 어떻게 좀 뭐 평가할지.
감사합니다.
일단은 그 성대가 적절한 그 어떤 발성이 두터움이 있어요. 그러니까 너무 굵어도 사실 매력이 없고 너무 가늘어도 불안한데 그 적절한 소리를 가지고 있어서 뒤로 갈수록 안정감을 제가 더 처음에는 그냥 평범하게 부르나 했는데 점수가 팍 올라갔어요.
예. 예.
예.
오, 매력적인 목소리다.
예, 예.
예.
그래서 아주 노래 공부를 조금만 더 하면 프로로서도 손색이 없을 그런 목소리.
그래요?
네.
오.
아이고, 과장님 감사합니다.
그럼
네, 노래 네.
와.
돌릴 수 없는 세월 같은 경우 이런 노래 좀 뭐 더 팁을 좀 준다면요.
지금 부르시는 대로 그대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실 이렇게 야외에서 이게 잔잔한 발라드를 부른다는 거는 쉽지 않은데 그런 전달력이라든지 이런 거를 볼 때는 발성이 뭐 타고난 거나 공부하셨어요?
예. 예.
네.
저는 따로 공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예, 예.
아, 그래요? 그러면 타고나신 거예요.
왜 이리 달라졌나요? 자, 큐!
네.
왜 이리 작아졌나요? 늘 맘 졸인 탓인가요? 왜 이리 가벼운가요? 돌릴 수 없는 세월에 눈물이
오,
와, 네.
나요.
야,
좋죠. 일단은 소리가 탄탄하잖아요.
탄탄하다.
네, 탄탄하고 그리고 제가 약간 코 모양을 좀 봤거든요. 소리 고음으로 갈 때 소리가 흩어지지 않게 콧구멍이 딱 막혀요. 네, 그러니까 그 모든 아니, 일부러 막아서 그러는 게 아니라 소리를 이 비음이잖아요.
아, 콧구멍을 막아야 돼요.
코로 나가는 소리를 일단은 닫아놓고 입으로 다 뿜어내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소리가 예, 지금 콧구멍이 너무 커지잖아요.
왜 이리 달 작아전. 그래, 알았어.
<laughs> 왜 이러고 코로 지금 나가고 있잖아요.
난 안 되는 거 봐. 어?
<laughs> 네, 그러니까 업어줄까 안 이것만 하시면 돼.
알았어요. 예.
네.
자, 우리 이영동 씨 현장 예심을 통해서 올라온 분인데 노래 잘 들었습니다.
네, 잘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들었습니다. 네.
아, 우리 또 박미현 교수로부터 아주 칭찬을 들었던 참가자였습니다.